클레야 오빠 일로 와. 그래 달려와. 아니 그래서 클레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클레 뭔가 좀 해볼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클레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클레 조작 어려운데 무게추 달고 가시려고요. 죄송한데 저 원신 프로게이머입니다. 제 인생의 재능은 원신에서 찾았어요. <laughs> 당첨! 넌 나의 첫 번째 픽업 캐릭터다. 오! 데미지 봐라. 그렇지! 오! 직스네, 직스! 찝떡 직스네, 그냥. 오!
전부 터뜨릴 거야.
오! 뭐야. 통통. 딱 이 자리에 클레 딱 들어가면? 클레. 와, 이 기원 화면 이렇게 이쁜 거였어? 이거를 어떻게 하지? 이걸 사야 되나? 9개밖에 없어. 내가 볼 때 9개면 나올 듯? 아니, 10연차가 아니었고 1연차였구나. 클레! 어? 하늘성이 복사가 되는데요? 뭐야? 뭐야? 뭘 뽑은 거야? 어디 있지? 재화가?
요즘 유이드 코드로 소매 넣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받으신 듯.
아, 이거 소매넣기야. 그만 만져! 이거 주거침입입니다. 이 월드는 제 주택이에요. 그만 들어와. 아, 뭐 고맙긴 한데. 아니, 이게 어떤 기분이냐면은 내가 우리 집 딱 퇴근하고 문 들어왔어. 근데 왜 아저씨가 앉아있는 거야? 누구세요? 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5만원짜리 지갑에서 10장 꺼내서 딱 주더니 나가. 근데 다음날 왔는데 부엌을 봤더니 설거지가 돼 있어. 소름 돋지 않아요? 그리고 다음날에 와봤는데 내 속옷 빨래를 해놓고 갔어. 이제부터 좀 무서워지는 거야. 어때? 결혼 가능? 예, 감당 안 된다 여기.
형 긴 말 말고 우리들의 사랑을 받고 뽑기 기억기억 우렁각시는 최고잖아.
그만 만져! 아, 소름 돋아. 이건 만진 게 아니라 주무르고 갔어. 아, 하지 마세요, 진짜. 야, 잠깐만, 얼마야? 3,900개면? 아저씨가 또 7만원 꺼내줬어. 아, 더러워진 것 같지? 나 한 번도 결제해본 적 없는 몸인데. 아, 어지러워. 그래, 제발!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와! 뭐야? 클레 아니야? 갑자기 헤이조 상체 뚜껑 픽 열리면서 클레가 뿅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부자연스러운데 헤이조라고 하기엔?
조픽 10분에서는 상상도 못한 하늘석 소매넣기.
그만해주세요. 경찰 부를 거예요. 다음부터는. 진짜 이러지 말아주세요. 뭐 12,960개 이거 12만원이라고요?
형의 처음 우리가 다 가져갈게 히읗히읗.
아, 나 진짜.
이건 만지고 간 게 아니라 껴안고 갔는데?
아니, 너무해요, 진짜. 와, 진짜 이거는, 아, 진짜, 아니, 진짜 미치겠다. 아니, 근데 진짜 죄송한데, 진짜 그만해주세요, 이제. 진짜 수치스러워서 더 이상 못 받겠습니다.
이제 와서 유가려도 유튜브랑 다시 보기 이미 공개된.
아, 맞아. UID 유튜브에 나와 있잖아. 아, 나 다 팔렸어, 그냥. 나 시집 어떻게 가, 진짜. 이럴 줄 알고 미리 갔어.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익명의, 아, 근데 익명의 그분 진짜 이제 다시 넣지 마세요. 이제 UID 가리겠습니다. 아, 유튜브도, 편집자님 유튜브도 UID 다 막아주세요. 지금부터 다.
살며시 올라가는 UID.
아니, 뭐, 보여? 아, 진짜 가릴게요. 진짜. 아니, 진짜 이거 그냥 컨셉인데 진짜 죄송해요. 아니, 그만 넣으세요, 진짜로. 아, 진짜 감사합니다. 6,000. 아, 아니, 이거는 진짜 근데 이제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이미 방송각은 다 뽑았고요. 여러분 도와주셔서 진짜 감사하고. 아니, 돈이 전부는 아니잖아요. 거의 100%에 수렴할 뿐 전부는 아닙니다. 돈이라는 거는 이 세상의 99% 정도, 1%는 창세 결정입니다.
형이 먼저 유혹했잖아 디귿.
아, 왜 또 이래? 나 진짜 어이없네. 진짜 UID도 지금 잘 가리고 다니는 사람인데 이렇게. 아, 나 거의 뭐 부루마 쓰고 다니고 있어요. 그냥 히잡 쓰고 다니는데 계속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진짜? 나 이렇게 조심해서 집에서 게임하는데 조신하게? 아, 일단은 클레 계속 뽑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예. 오! 아, 씨. 바손이나, 씨. 비천어검? 24수 매화를 피워낸다는 그 비천어검?
아, 벌써 초회 다 까여서 상했네. 애인 텄다 텄어. 내일 단 한 스테이지짜리 섭스 나오는 종결자 찰스 1승 에픽세븐 승리.
아이고, 애붕이님 1,000원 또 감사합니다. 꾸준하시네요. 예. 원신의 스토리 밀 때까지 계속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이 사람 카즈하 안 뽑겠다. 선언부터 소매넣기 유도하는 실력이 미쳤는데.
아니, 진짜 언제 유도했어, 내가 진짜. 아니, 나 진짜 나 가릴 거 다 가리고 살았어요, 진짜. 나 히잡 쓰고 다녔는데 거의. 니들이 막 몰려왔잖아, 우리 집에. 아니, 이제는 우리 집에 들어왔는데 아저씨가 있는 수준이 아니야. 집에 들어왔는데 화장실부터 안방까지 아저씨들이 싹 다 쭈그리고 앉아있는 그런 기분이야. 진짜 너무 불쾌해. 그냥 문 열었는데 바로 다시 닫아버리고 싶어. 어? 은광! 니거 있었다고! 와, 미쳤다. 이거 뭐야?
이 사람 조엘이 애저짠 보고 흥분하는 거 기억해보면 어차피 나중 가서 종료까지야 달달이 끼팝 될 크크.
아니, 왜 내 과거를 맘대로 까세요? 예, 나 지금 순수한 뉴비 질겜충 컨셉 다 잡고 지금 달달하게 빨고 있는데 지금 왜 그래? 자꾸 내 과거 아는 사람들 나 쫓아와가지고. 나 새 인생 좀 살자 제발. 이사까지 왔는데 왜 이래 진짜. 따라와가지고. 아, 한 사람의 인생 이렇게 망가집니다. 진짜 독한 놈한테 걸리네 진짜로. 아니, 근데 영웅 하나만 나와 원래? 이렇게 뽑으면? 아니야? 그냥 내 운이 너무 없는 거야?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아닌가? 많이 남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어디서 보죠? 노란색! 왔다 왔다! 아, 이조야. 아, 영웅 하나씩밖에 안 나와. 야, 클레 이제 나와야 돼? 지금부터 안 나오면 억까예요? 어? 노란색 봤어! 안에! 생명이었습니다, 사실. 얘가 색을 잘 못 봅니다. 어? 이게 겹치는 애들을 이거 주나보다.
아마 뽑기 스택 보면 20-30연차 정도 남는 것 같아요.
아유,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참. 어, 뭐야, 치마 올라갔어, 뭐야. 아, 진짜 이거 개 억까야, 진짜 이 게임. 내가 볼 때 이거 내 원석 개수 알고 있는 것 같아, 얘가. AI가. 아, 두 명 나오긴 하네, 그래도. 아, 진짜 개어이없네, 진짜로. 아니, 야, 몇 번 했어, 나 지금? 아, 집에 들어왔는데 헤이조가 가득 차 있어, 그냥. 나! 클레야, 자꾸 이러면은 형 그냥 카즈하 뽑으러 간다. 오빠 카즈하 뽑으러 가? 카즈하 뽑으러 가면 좋겠어? 카즈하 뽑으러 갈까? 어? 네? 카즈하 뽑으러 가? 간다. 어, 진짜 갈라 그래. 어? 야, 오지 말고 나와. 클레야, 오빠 일로 와. 그래, 달려와. 어! <laughs> 클레야, 우리 3살 때 잃어버린 클레야. 우와, 불러보겠습니다. 클레야, 반가워. 믿고 있었다고.
와, 이걸 픽도란당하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1,000원. 아, 하나 더? 하나 더?
형 이제 카즈하 가자. 너무 꿀잼이잖아. 디귿디귿. 카즈하 있으면 클레 이 폭탄을 모아준다고.
모아줘? 클레 폭탄을?
니은 니은 기역.
아니, 클레 폭탄도 모아줘요? 클레랑 조합이 좋다고? 아니, 근데 문제가 있어. 내가 지금 파티가 이렇게인데 제 신조는 뭐냐면 한 하늘 아래 두 개의 야추는 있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즈하, 야추 둘 중 하나 죽어야 돼. 그러려고 이거 켰어?
그럼 종려는?
종려는 야추가 아니잖아. 종려 역행인 거 아세요? 제가 봤어요. 여자 화장실 들어가는 거. 네, 종려까지는 들어갈 겁니다. 종려 딱 이 자리에 들어갈 거고.
제가 봤어요. 예, 리월 가봤는데 여자 화장실에 있더라고. 예. 야, 클, 어떻게 하냐. 야, 엠버 나가. 이 정도면 솔직히 인정하세요. 엠버 전 세계에 있는 원신 계정 중 최장수입니다. 진짜 최장수까지는 아니어도 진짜 인간 나이로 한 80살은 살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오래 살았다 엠버. 고마웠다. 아, 클레 이쁘다. 좋아요. 이 조합으로 갈까? 이 조합이 마음에 들거든요. 야, 베스트 멤버인데요?
근데 처음 시작하실 때 무슨 미션이나 벌칙을 받았길래 주인공에게 야추가 달려있나요? 진짜 모름.
아니, 사내장부로 태어났으면은 메이플, 더벅머리, 남캐, 던파, 귀검사, 로아, 버서커, 원신, 남행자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저는 파티가 이 파티 다다익선이다.
틀렸습니까? 여기서 내가 귀검사 단 한 마리도 안 키웠다. 저한테 돌을 던지십시오. 저한테 돌을 던지십시오. 저한테 창세의 결정을 던지십시오. 내가 지금까지 귀검사를 하나도 안 키웠다. 창세의 결정을 던지십시오. 전부 받아들이겠습니다.
다른 게임은 몰라도 남행자는 진짜.
창세의 결정을 던지십시오. 제 마음속 감금실에서 클레 꺼내버렸습니다. 야! 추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잠깐만. 어! 이 그렇지! 아, 잠깐만. 얘 불이잖아, 얘네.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어! 야추 믿고 있었다고! 이 클레와 조합됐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카즈하였으면 꿈도 못 꾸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클레 역시! 하하! 이거 진짜 대박이네. 나 내가 올라갈게. 아. 아니, 이 자식들이? 야, 나 촉법이야! 촉법 5위. 오!
이 검을.
존나 재밌다, 그냥, 게임. 야! 어? 어? 새끼가. 촉법이야.